자, 이 건전지는 좀 불편한 게 있어요. 구 볼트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가 power supply, 즉 전원 공급 장치를 쓰면 훨씬 더 어, 수월하게 우리가 여러 가지 전압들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원 공급 장치를 가지고 우리가 좀 뭔가 아, 작업을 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일단 여기 양은 이쪽 플러스에다가 한번 넣어 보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쪽 음은 여기다가 넣어서 우리가 아, 이렇게 전원 공급 장치를 켜 봤습니다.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시작하면은 이제 여기 오 볼트 영 암페어 지금 이렇게 설정되는 거 보이시죠? 여기다가 여러분이 이제 전압 값을 뭐 십 볼트면 십 볼트 이렇게 자유자재로 어, 그 전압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전원 공급 장치를 쓰면 훨씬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됐죠? 자, 그래서 전원 공급 장치를 가지고 우리가 만약에 뭐 저항을 가지고 어떤 회로를 꾸몄다라고 했을 때 이거 간단하게 이제 완성이 되죠. 그래서 하나 연결해 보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엘이디, 뭐 자꾸 엘이디만 하면은 좀 아, 지겨울 수도 있어서 엘이디 말고 그냥 디씨 모터를 한번 가져와 볼까요? 디씨 모터도 한번 빙글빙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디씨 모터 하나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전원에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. 자, 여기 전원에 연결을 하고, 그 다음에 요선하고 일단 요선을 연결을 하고요. 자, 중간선이고, 그 다음에 요선을 접지로 빼내서 우리가 디씨 모터를 저항기를 통해서 일 킬로옴짜리 저항기를 통해서 디씨 모터를 했어요. 자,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니까 어, 디씨 모터가 뱅글뱅글 돌아가는 모습 볼 수 있네요. 예, 천백칠십칠 알피엠, 일 분당 천백칠십칠 바퀴를 지금 돌고 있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, 십 볼트를 가했습니다. 됐죠? 자, 이걸 클릭해서 십 볼트인데 얘를 한번 오 볼트로 줄여 볼게요. 오 볼트로 줄였더니 아까는 천, 아, 천이 넘었는데 오백팔십팔에서 얘는 좀 더 전원의 전압이 감소하니까 이 모터도 어, 그 속도가 좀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거야 이제 여러분이 구매하시는 그 모터의 사양에 따라서 달라지지만, 아, 이 에, 소프트웨어를 써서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해보면, 아, 대충 이제 이 회로의 작동에 대한 어떤 통찰력 내지는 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에, 많이 에, 여러분이 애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power supply 자체는 별로 쓰는 방법이 어렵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전원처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